이제 곧 노지 양파가 많이 나올 거예요. 하우스 양파가 이제 지나고 노지 양파 나올 때가 되니까 양파장아찌 이렇게 자주 이렇게 만들어서 드셔, 드셔보세요. 이제 양파장아찌 담기 좋은 시기가 돌아왔어요. 이제 썰어 볼게요. 이거 썰으면은 여기는 모양이 너무 짧게 나와서 이게 반을 갈라요. 그래야 먹기가 좋거든요. 칼칼하니 깔끔하니 맛있어요. 그냥 담는 것보다. 그래서 잘 우러나게 이렇게 포크로 찔러줘요. 저희 소스는 끓이지 않고 그냥 담는 거예요. 끓이지 않아도 골마지가 절대 끼지 않습니다. 간장이 이거든요. 한 국자, 두 국자. 어이, 똥짜네. 그 다음에 식초는 이 대 일이니까 두 국자. 간장만 이입니다. 나머지는 다 일이에요. 비율이. 한번. 이제 여기에 생수가 들어갑니다. 물이에요. 일반 물. 한 번. 이게 이 대 일 대 일, 일, 일입니다. 이 비율은. 청양고추를 맨 밑에다 깔아줍니다. 그리고서 썰어 놓은 양파를, 아이고다, 조금 남겨놨다가, 아, 왜냐면 이게 금방 절어져요, 양파는. 그리고 이게 엉성, 썰은 거라서 엉성해서 간장물 불 때 또 흘릴까봐. 이 소스는 한 칠 알만 부세요, 양파에. 양파 위에까지 간장물이 흥건하게 올라올 정도 되면은 양파장아찌 짭니다. 양파장아찌는 한 삼, 사 일 있다 드셔도 돼요. 삼, 사 일이면 맛이 들거든요. 양파장아찌 담은 지 이틀이 지났네요. 국물이 많이 생겼지요. 양파가 절어져서. 그러면 이때 이제 알맞는 접시를 이렇게 눌러주고 뜨지 않게 닫아서 냉장고에 이제 보관하시면서 드시면 됩니다.